지금은 다섯 시고 가게 갈 준비 중입니다. 입술이 건조해서 저는 씻고 나가야 개운하고 하루 아침이 뭔가 상쾌하게 시작되는 것 같아서 꼭 씻고 나갑니다. 가게에 제일 먼저 와서 하는 일은 계량해둔 반죽을 돌리는 일입니다. 미리 계량해두지 않으면 저기서 시간을 다 잡아먹거든요. 저는 설거지를 싫어해서 중간중간 해줍니다. 너무 쌓이면 더 하기 싫어지거든요. 근데 싫다고, 싫다고 해서 안 하지는 않아요. 더 하려고 합니다. 일 차 발효가 끝난 카스테라 롤빵 분할합니다. 카스테라 롤빵은 식감이 쫀득하고 부드러워요. 이거 초코맛도 팔았었는데 저희 가게에선 초코맛이 잘 안 나가더라고요. 혹시 다른 가게들도 그런가요? 요즘 다른 맛도 만들고 싶은데 제누아즈를 일일이 굽다 보니 맛을 늘릴수록 할 일이 두 배가 되니 엄두가 안 납니다. 중간에 치아바타 반죽 폴딩합니다. 직원들이 오기 전 두 시간 동안 저 혼자 반죽 네 개 치고 도우컨에 있던 빵들을 굽고 구워져 나온 빵들을 이 차 작업을 해주고 페스츄리 반죽 뚜라주 작업해놓고 일 차 발효된 빵들 분할하고 성형할 때쯤 직원 한 명이 오는데 피로에 사무친 상태 플러스 반가움이 공존합니다. 말로는 잘 모르시겠지만 정말 혼자 하는 두 시간 동안 제 모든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이젠 깜빠뉴 반죽 분할합니다.
저번에 너무 놀기만 한 영상을 올린 것 같아서 일도 열심히 한다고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깜빠뉴는 주말에만 나오는 메뉴입니다. 다음은 베이글 반죽입니다. 분할만 하다가 영상 끝나겠네요. 지루하니 이제 좀 영상을 과감히 자르겠습니다. 올리브 치즈 베이글입니다. 맛있겠쭈? 소금빵 분할. 소금빵 분할합니다. 했다 치고 끝까지 봤다 치고 베이글 성형합니다. 저희 베이글 식감은 촉촉 부들부들 쫄깃합니다. 제가 질긴 걸 싫어해서 연구하는 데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또 나름 질긴 베이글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원주의 매력일까? 무화과 크림치즈 깜빠뉴 성형합니다. 평일에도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몇 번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두 개 팔렸나? 그 이후로 평일에 안 만듭니다. 제가 좀 잘 삐지는 편입니다. 몇 번 만들어 봤는데 아예 안 팔린 날도 있었어요. 근데 자영업 국룰인 것 같아요. 없을 때 찾으시고 있을 때 안 찾으시는 거. 밥 먹으려고 앉으면 손님 오시는 거. 언젠간 깜빠뉴가 평일에도 다 팔리는 날이 오기를. 중간중간 설거지를 해놔서인지 이날 설거지는 할만했습니다. 나도 하기 싫은데 너희들은 얼마나 싫겠니? 그러니 내가 해야지. 그래도 같이 해주겠어? 라는 생각으로 합니다.
원래 다른 베이커리 카페도 이렇게 설거지가 많나요? 다른 곳에서 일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엄마 가게밖에. 그래도 한정식당 노동 짬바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설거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기 많은 카스테라 롤빵도 나오고 새우 포카치아에 루꼴라도 올려주고 이것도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든 초코 생크림 케이크도 만들고 푸딩도 준비해줍니다. 에그인헬에도 들어가고 샌드위치에도 들어가는 바질 페스토도 직접 만듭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부들부들 촉촉한 데니쉬 식빵도 나왔습니다. 오늘의 빵입니다.
바다 냄새도 나고 벚꽃은 다 졌습니다. 안 돼, 벚꽃이 다 졌어.